안녕하세요, 이지모빌리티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부릉이 점보3를 주행을 해볼 건데요. 장거리 투어용으로 전기자전거를 고려하고 계시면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부릉이 점보3는 지금 배터리 1+1 행사도 진행 중인데요. 간단하게 말씀해 드리자면 이 안장형 배터리 20A 플러스 그리고 내장형 배터리, 여기 보시면 이게 내장형 배터리죠. 내장형 배터리가 장착되면 총 40A의 배터리로 장거리 주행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점보3입니다. 가격은 259만원에서 40만원이 할인된 219만원에 행사가 진행 중이고요. 거기에다가 이 짐받이 앞에 바구니, 지금은 없는데 바구니와 스로틀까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점보를 제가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다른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교차 방식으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이게 배터리 하나를 다 쓰게 되면 갖고 있다가 교환을 해서 사용하는 방식인데, 이 부릉이 점보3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출시가 될 때 DBSM dual 배터리 작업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장착하기만 하면 한 번에 40A를 달릴 수 있는 그런 모델이에요. 쉽게 말해서 두 배터리를 장착했을 때 전압이 조금 다르면 평균적으로 전압을 자동으로 맞춰줍니다. 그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제가 실제로 주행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주행감은 어떤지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안장봉 배터리로 20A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한번 프레임 내장 배터리 한번 넣는 거를 보여드리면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이식 전기자전거예요. 근데 내장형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접이식으로 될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프레임을 반으로 접습니다. 배터리를 안쪽에 넣고 키를 이렇게 잠가 주시면 끝입니다. 네, 그럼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부릉이 점보3 모델 출발했습니다. 기본 스펙은 48V에 20A 안장형 배터리, 그리고 모터는 정격 500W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출발했을 때 좀 느껴지는 거는 앞에 뒤에 서스펜션이 이제 풀 쇼크 서스펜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부릉이 같은 경우에는 뒤에 후방 서스펜션이 이제 특허받은 서스펜션이기 때문에 지금 탔을 때 정말 승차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안장도 기본적으로 다른 브랜드보다 두꺼운 쿠션감 있는 그 스프링 안장을 기본으로 장착을 해서 출시되기 때문에 정말 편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딱 타봤을 때 핸들바가 좀 와이드해요. 넓어서 좀 편한 것 같아요. 넓으면 넓을수록 편한 것 같습니다. 핸들바는. 그리고 지금 브레이크는 시마노사의 유압식 브레이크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뭐 제동력은 말할 것도 없고 고장도 잘 안 나겠죠. 정비할 게 정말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3.0 폭의 광폭 타이어예요. 저는 3.0 바퀴가 안정감이 있으면서도 좀 부드럽게 코너링이 잘 되더라고요. 취향에 따라 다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7단 변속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렇게 제가 쿵덕쿵덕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정말 편하네요. 다른 전기 자전거 중에서도 정말 제일 편안한 것 같아요. 이건 직접 타보시면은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정말 편합니다. 제가 장거리 투어용으로 추천드리는 이유도 이런 승차감, 이런 특허받은 서스펜션과 이제 스프링 안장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처음에 설명해 드렸던 듀얼 배터리 시스템, 전압을 맞춰주면서 한 번에 합산이 되는, 네, 한 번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듀얼 배터리 작업을 하면 또 기본으로 추가 금액이 들잖아요. 근데 얘는 기본적으로 작업이 되어서 출고가 되기 때문에 또 그런 비용까지 아끼면서 가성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20 플러스 20A 총 40A 배터리로 달린다고 하면 주행거리 같은 경우에는 20A당 120km 정도 잡고요. 240km 정도는 충분히 주행이 가능할 것 같아요. 성인 남성 기준으로요. 그리고 배터리를 3개 60A로 한다고 하면 400km, 350에서 400km는 주행하고도 남습니다. 진짜 투어용으로는 이거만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모터 소음이 굉장히 조용해요. 지금 3단이거든요. 5단으로 해도 그렇게 시끄럽지가 않아요. 그리고 파스 반응 속도도 정말 빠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은 얘는 크랭크링이 다른 것보다 더 커요. 58T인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다른 거는 이제 보통 48T고요. 확실히 큽니다. 그래서 이게 뭐가 장점이냐면 페달링이 잘 돼요. 그래서 더 쭉쭉 잘 나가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건 타보시면은 바로 느껴지실 거예요. 다른 전기자전거랑 비교해서 타시면 확실히 다를 겁니다. 브레이크 한번 잡아볼게요. 네, 브레이크 역시 잘 되고요. 219만원에 또 스로틀이랑 바구니랑 뒤에 짐받이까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다 보니까 정말 문의도 많이 오시고 제가 적극 추천해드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저는 키가 167인데 여성분들 160 정도 되는 여성분들은 타기 힘들고요. 키가 정말 크신 뭐 185 이상, 180 이상 되시는 분들도 이 제품은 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기에도 프레임이 좀 두꺼워요. 왜냐면 내장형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프레임이 기본적으로 두꺼워서, 그러니까 덩치가 있으신 남성분들이 타도 좀 멋이 납니다.
한 가지 단점은 배터리가 빼기가 조금 불편하다는 점. 안장형 배터리도 이렇게 뽑아야 되고 내장 배터리도 접어가지고 빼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익숙하지 않으면 좀 불편해요. 근데 뭐 그거 감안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밖에서 직결해서 충전해도 되고요, 분리해서 충전해도 됩니다. 그리고 전기자전거가 그렇게 가볍지는 않아요. 그 배터리고 고용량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가볍진 않습니다. 그래서 접이식이긴 하지만 많이 접고 실으실 일이 있으시다고 하면 좀 불편하실 것 같아요. 그런 거 빼고는 정말 고장도 없고, 일단 기본적으로 장고장이 없어야 됩니다, 전기자전거는. 이 제품은 저희도 이렇게 판매가 됐는데 고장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그리고 또 모두스포츠에서 부릉이 플렉스라고 새롭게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 저희 매장에 입고가 됐는데 그것도 조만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점을 계속 생각하고 있는데 크게 없는 것 같아요. 단점이 뭐가 있을까요? 저는 배터리 분리가 불편하다 밖에 없는 것 같아요. 색상은 세 가지로 출시가 됐습니다. 샌드 베이지 색상, 블랙 색상, 그리고 밀리터리 그린 색상. 개인적으로 그린 색상이 좀 예쁜 것 같고요. 요즘 날씨가 정말 좋아서 전기자전거 많이들 타시는데 이제 장거리 여행을 하신다고 찾아오시는 경우도 많아서 그럴 때마다 저는 이 제품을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장거리 투어용 전기자전거 부릉이 점보3 주행을 해봤는데요. 저는 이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이 승차감이에요. 왜냐면 장거리를 타시게 된다고 하면은 승차감이 제일 중요한 것 같거든요. 장기간 타면은 허리에 무리도 오고 또 엉덩이도 아플 수 있기 때문에 얘는 뒤에 서스펜션도 정말 훌륭하고 이 안장도 기본 옵션으로 정말 푹신합니다. 그래서 지금 탔을 때 엉덩이의 아픔이라든지 그리고 허리에 무리가 간다든지 그런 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승차감이 1등. 이거보다 좋은 승차감이 좋은 전기자전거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로는. 정말 그만큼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듀얼 배터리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었다는 점, 그리고 핸들바가 와이드해서 잡았을 때 이런 코너링도 정말 편했습니다. 그리고 단점은 아까 주행하면서도 말씀드렸는데 배터리 분리하는 게 불편해요. 그거 빼고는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바퀴도 3.0 폭이라서 안정적으로 주행이 가능할 것 같고요. 부릉이 점보3 지금 1+1 배터리 행사도 진행 중이니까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집 앞까지 무료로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